안녕하십니까. 대출상담사 조철민입니다. 오늘은 제가 신용카드 대출이라는 검색어를 가지고 얘기를 한번 드려볼게요. 아마 이거를 지금 이 영상을 보신다면은 아마 이 단어를 어떤 식으로든 검색을 하다가 통해서 이렇게 들어오셨을 텐데, 제가 예전에는 이 신용카드 대출이라는 이 키워드로 해서 블로그에다 글을 좀 적었었는데, 요즘은 잘 안 적어요. 적어보니까 너무 좀 뭐라 그러죠? 무성의하신 고객분들이 너무 많아요. 저는 이제 블로그에 이제 글을 적을 때 좀 정성도 들여서 적거든요. 그리고 내용을 정말 좀 잘 생각을 해서 좀 길게 잘 적어 드리는데 안 읽어본다는 거예요. 이 신용카드 대출이 뭐예요? 뭔지도 모르고 제목 보고 전화번호만 보고 전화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나를 담당해주는 상담사를 그렇게 무성의하게 골라서 질문도 그렇게 무성의하게 한다는 거는 일단은 좀 자기 자신에 대한 어떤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부족한 사람인 것 같아요. 그분들은 그냥 버렸는 것 같아요, 자기를. 일단 신용카드 대출은 신용카드가 있다고 대출이 되는 게 아닙니다. 신용카드 대출이라는 단어로 글을 적어 놓다 보니까 글 내용을 읽어보지 않는 분들은 신용카드만 있으면 대출이 되는 줄 알고 일단 전화부터 하는 거예요. 그런 분들은 사실 그 정도로 무성의하게 글을 읽고 전화하시는 분들 같으면 대출 한도가 안 나오실 거예요. 아마 신용등급이 매우 안 좋거나 뭔가 상황이 아주 안 좋은 사람들이에요. 나는 더 이상 잃을 게 없는 사람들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대충 보고 대충 전화해서 대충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나오죠, 한도가. 대충 전화하시는 분들은 딱 목소리 몇 마디만 들어봐도 느낌이 바로 와요. 그런 분들은 애초에 전화도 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본인이 대출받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무성의하게 해서 그렇게 물어보실 것 같으면은 서로 시간 낭비고요. 어차피 안 되실 거예요. 그렇게 무성의하신 분들이면. 신용카드 대출은 신용카드가 있다고 되는 게 아니라, 신용카드 대출이라는 거는 영업사원들이나 이런 대출 상담사들이 이런 인터넷에 고객들이 쉽게 찾아볼 수 있을 만한 단어를 선별하다 보니까 그런 단어로 만들어졌은 거지, 실제 이 상품은 신용카드 대출이라는 명칭이 아닙니다. 금융사에서 하는 거는 그냥 무직자 대출 상품의 한 가지입니다.
소득 증빙이나 재직 확인 이런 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신청할 수 있는 신용대출, 이금융권 신용대출 상품이고요. 신용대출 상품이다 보니까 이런 통장상의 어떤 소득 증빙이 안 되더라도 신용카드 실적이라도 확인이 돼야만 그런 합법적으로 이런 금융사가 합법적으로 고객들한테 대출을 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 금융사는 대출받는 고객들이 어떤 소득 증빙이나 재직 확인이 안 된다면 대출을 해줄 수가 없습니다. 해주면 불법이니까요. 이거는 법에서 금지를 하고 있거든요. 이 과잉대부, 그러니까 약탈적 대출이라고 하는데 소득 확인도 안 되고 재직 확인도 안 되는 이런 그런 사회적인 약자들이라고 보거든요. 그런 경우는 그런 분들한테 아무 확인도 안 하고 무작정 대출해주고는 이자 받지 마라 라고 해서 나라에서 금지를 시킨 거예요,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무직자 대출을 해주려면 최소한 신용카드 실적이라도 확인이 돼야만 무직자 대출을 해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용카드 실적을 확인하다 보니까, 확인하고 내주는 대출이다 보니까 이 사람들 입에서 그냥 신용카드 대출로 신용카드 대출, 신용카드 사용자 대출, 신용카드 소지자 대출 이런 식으로 불려지게 된 거죠. 결국은 신용카드만 있다고 무조건 되는 대출이 아니라는 거예요. 신용카드 대출은 신용카드를 쓰고 있는 분들이 신용카드를 1년 이상 썼는 기록을 가지고 그 실적을 바탕으로 소득을 추정을 하는 겁니다. 소득이나 뭔가 확인이 돼야만 대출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직장이 없으면 어차피 재직 확인은 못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소득 확인이라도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통장으로 급여 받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소득이 있을 거라고 추정을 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은 신용카드 실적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신용카드를 1년 이상 썼는 기록을 바탕으로 신용대출을 해주는 무직자 대출 상품이 바로 신용카드 대출입니다. 신용카드만 있으면 아무나 해주는 그런 대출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혹시나 간혹 몇몇 분들이 생각하는 카드깡 물건을 산 것처럼 해서 가짜로 카드 끌고 수수료 떼주고 일부 할부 금액을 내 손에 쥐는 카드깡 아닙니다. 전혀 아니에요. 그리고 신용카드 대출이라고 적혔다고 해서 신용카드사에서 해주는 장기카드 대출, 단기카드 대출, 카드론 서비스 이런 것도 아닙니다. 이거는 캐피탈권에서 캐피탈하고 저축은행 쪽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 무직자를 대상으로 하는 신용대출 상품이에요. 네.
이렇게까지 설명했는데도 카드만 있으면 대출 되는 거 아니냐고 물어보면 진짜 욕할 겁니다. 진짜. 제가 글로 적었을 때는 글을 읽기 귀찮아서 안 봤다고 쳐요. 그러면 지금은 영상을 올리면은 제가 밑에 글을 안 적는단 말이에요. 글을 몇 개 안 적는단 말이에요. 영상 위주로 하기 때문에. 그러면 영상을 안 보고 전화를 하셨다. 그럼 도대체 뭘 보고 전화한 겁니까? 내가 누군지 알고 내가 뭐 어떻게 믿음이 간다고 아무것도 안 보고 전화해서 물어봅니까? 아무것도 믿음을 안 가지고 전화를 하셨다는 거는 어떤 얘기를 해도 대충 듣고 딴 데 또 물어보러 가실 거란 얘기잖아요. 서로 쓸데없는 에너지 낭비를 해서는 안 됩니다. 날씨 무지하게 덥습니다, 지금. 그래서 신용카드 대출은 무직자 대출 상품이라는 거, 이금융에서 해주는 무직자 대출 상품이라는 거를 꼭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아셔야 되는 게, 신용카드 대출 상품은 말 그대로 캐피탈 저축은행 쪽에서 운영하는 무직자 대출 상품인데, 직장이 없는 사람들한테 대출을 해줘봤자 얼마나 많이 해주겠습니까? 많이 해줘봤자 1,000만 원 내외 많이 나와야 그 정도인 거예요. 그 정도고요. 금리도 당연히 직장이 없다는 이유로 금리도 등급이 좋아도 웬만하면 좀 높게 받습니다, 금융사들이. 그리고 채무가 좀 많이 있다. 채무가 어느 정도 있다. 잘 안 나옵니다, 이거. 이 채무가 좀 있으신 분들이 그냥 카드만 있으면 나오는 줄 알고 문의를 하시는데 절대 그런 상품이 아니에요. 이거는 무직자 중에서 그나마 깨끗하신 분들이 신청할 만한 상품인 거지, 막 이것저것 다 안 되니까 카드 있으면 되는가 싶어서 전화하는 그런 대출 상품이 절대 아니라는 거를 꼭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